지난 22일 건국대학교는 졸업식을 진행했습니다. 졸업식은 국민의례, 유석창 박사에 대한 묵념, 애국가 제창, 학위수여식, 교가 제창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건국대학교의 전영재 총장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131회 학위수여식 공식 행사를 축소 운영하였는데요. 오전 교내 프라임홀에서 학사학위, 석사학위, 박사학위를 취득한 대표자들과 이사장상 및 총장상 등의 수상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올해 131회 학위수여식의 학위수여 대상자는 서울캠퍼스와 글로컬 캠퍼스 박사 127명, 석사 852명, 학사 3,868명으로 총 4,847명입니다. 아쉽게도 축소된 학위수여식을 진행한 이들을 위해 건국대학교 측은 각 대학원과 대학별 학위복을 대여해 캠퍼스에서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포토존을 운영하였습니다. 건국대는 1931년 학원 창립 이후 1952년도 제1회 졸업생 배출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24만 8,662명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